세월의 흔적, 그리고 내면의 아름다움. 우리가 젊음을 동경하는 이유는 단순히 매끈한 피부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삶의 고통과 상처가 아직 새겨지지 않았던 순수한 시절에 대한 그리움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얼굴에 새겨진 모든 점과 얼룩들은 삶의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햇살을 받으며 걸어온 길, 마음의 아픔을 겪으며 흘렸던 눈물, 그리고 고뇌의 흔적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러한 흔적들을 무조건적으로 지우려 애쓰는 것은 마치 우리가 살아온 시간을 부정하려는 시도와 같습니다. 물론 스스로를 가꾸고 더 나은 모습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노력이 외면의 완벽함만을 추구하는 데 그친다면 우리는 결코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매끈하고 완벽한 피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풍파를 겪고도 꺾이지 않는 강인한 정신, 타인을 향한 따뜻한 시선, 그리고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빛입니다. 이 빛은 어떤 화장품이나 시술로도 만들어낼 수 없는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서 발현되는 가장 고귀한 아름다움입니다. 내면의 정화, 그리고 새로운 빛을 향한 여정. 겉으로 보이는 흔적을 지우는 행위는 때로 우리 내면의 깊은 곳을 정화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식초와 이것을 섞어 검버섯을 지우는 행위는 단지 피부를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나온 삶의 아픔과 후회를 씻어내는 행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삶의 불필요한 짐들을 내려놓고 마음속에 켜켜이 쌓인 먼지를 털어내야 합니다. 관계에 대한 집착, 타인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미련과 같은 것들을 비워내야 합니다. 이처럼 내면을 정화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우리 존재 자체의 순수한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삶의 외적인 흔적을 지우는 노력은 동시에 우리가 지나온 길을 긍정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향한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것은 젊음의 회복이 아니라 세월을 초월한 새로운 형태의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행위입니다. 진취적인 삶의 태도, 그리고 온전한 자기 사랑. 우리가 검버섯과 기미를 지우려 애쓰는 것처럼 우리는 삶의 불완전함을 극복하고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노력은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삶의 태도를 반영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사랑하고 끊임없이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노력이 자기 혐오에서 비롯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이대로는 불완전해, 더 아름다워져야만 가치가 있어라는 생각은 우리를 끝없는 불행의 굴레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온전한 자기 사랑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진정한 동력을 얻게 됩니다. 당신의 얼굴에 새겨진 모든 흔적은 당신의 삶을 증언하는 소중한 기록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신은 더 아름답고 의미 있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식초 한 방울의 기적이 외면의 변화를 가져올 수는 있을지 모르나 진정한 아름다움은 당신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온전한 자기 사랑과 삶을 대하는 진취적인 태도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월의 훈장, 삶의 지도. 검버섯, 기미, 주근깨와 같은 것들은 단순히 결점이나 고쳐야 할 문제로 치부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흔적들을 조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지나온 길을 표시하는 삶의 지도와 같습니다. 오랜 시간 햇살 아래서 땀 흘렸던 날들, 고뇌하며 잠 못 이루던 밤들, 그리고 기쁨에 가득 차 환하게 웃던 순간들이 모두 우리의 피부에 새겨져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노화의 과정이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해가는 일입니다. 우리의 얼굴은 그 모든 과정의 증인입니다. 검버섯 하나에도 수많은 이야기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을 단순히 지워버리는 것은 마치 우리 삶의 소중한 페이지를 찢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외면을 가꾸려는 노력은 긍정적인 자기관리의 일환입니다. 그러나 그 노력이 자기 자신에 대한 온전한 긍정 위에서 이루어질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젊음을 향한 동경에 사로잡혀 현재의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젊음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일시적인 아름다움이지만 세월이 빚어낸 깊이와 지혜는 영원히 우리 안에 남습니다. 우리는 그 흔적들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왔는지를 증명하는 훈장과도 같습니다. 정화의 과정, 그리고 내면의 빛. 식초에 이것 한 방울을 섞어 검버섯을 지우는 행위가 상징하는 것은 결국 우리 내면의 정화 과정입니다. 우리가 외적인 흔적을 지우려 노력하는 것처럼 우리는 내면의 상처와 후회, 미련들을 씻어내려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도 켜켜이 쌓인 검버섯과 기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과거의 아픔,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미련일 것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흔적들을 씻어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온전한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스스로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 과정은 때로 고통스럽겠지만 그 끝에는 비로소 맑고 투명한 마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식초 한 방울의 비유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하고 특별한 무언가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작은 용기, 한 방울의 진심 어린 자기 성찰이 우리의 내면을 정화하고 새로운 빛을 발하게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내면의 빛이 밝아지면 외면의 흔적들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는 결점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깊이를 더하는 아름다운 서사로 읽히게 될 것입니다. 진취적인 삶, 그리고 온전한 자기 사랑의 완성. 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긍정적인 삶의 태도입니다. 자신을 가꾸고 사랑하는 행위는 우리에게 자신감을 주고 삶을 더 적극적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동력이 됩니다. 그러나 그 동력은 자기 자신에 대한 온전한 사랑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검버섯을 지우려 하는 노력이 나는 이대로는 충분치 않아라는 자기 혐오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나를 더 사랑하고 아끼고 싶어라는 긍정적인 마음에서 시작될 때 비로소 그 노력은 진정한 가치를 가집니다. 우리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 가장 아름다운 존재가 됩니다. 우리의 얼굴에 새겨진 모든 흔적은 우리가 얼마나 성실하고 용감하게 살아왔는지를 증명하는 소중한 기록입니다. 그 흔적들을 존중하며 동시에 더 나은 나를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세월을 초월한 진정한 아름다움과 진취적인 삶의 완성입니다. 당신의 얼굴은 당신의 삶을 가장 아름답게 이야기하는 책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책을 사랑하고 감사하며 매일매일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가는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삶의 풍경, 얼굴에 새겨진 지도. 어떤 이는 검버섯과 기미를 흉터로 여기지만 저는 그것이 삶의 풍경을 담고 있는 지도라고 생각합니다. 주근깨는 햇살 아래서 뛰어놀던 어린 시절의 순수함일 수 있고 기미는 삶의 무게를 견디며 고뇌했던 시간의 그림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버섯은 수많은 경험과 감정들이 켜켜이 쌓여 만들어진 삶의 농축된 흔적입니다. 이 모든 흔적들이 모여 우리라는 한 사람의 고유한 이야기를 완성합니다. 우리가 젊음을 그리워하는 것은 어쩌면 그 시절의 무지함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고통과 복잡함이 아직 얼굴에 새겨지지 않았던 순수한 상태에 대한 그리움 말이지요. 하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그 순수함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삶의 굴곡을 겪고도 꺾이지 않는 용기, 세월의 풍파를 견뎌낸 강인함, 그리고 타인을 향한 따뜻한 이해심은 오직 시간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가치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아름다움은 우리 얼굴의 흔적들을 더욱 의미 있고 고귀하게 만듭니다. 내면을 가꾸는 정화의 시간. 식초에 이것 한 방울이라는 비유는 단지 외면의 변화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내면을 정화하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우리가 얼굴의 얼룩을 지우려 노력하듯이 마음속에 쌓인 후회, 미련, 상처들을 씻어내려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검버섯과 같은 어두운 그림자들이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에 대한 집착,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타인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얼룩들을 지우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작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삶의 불필요한 짐들을 내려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마음을 비워낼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존재 자체의 순수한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내면의 빛이 밝아지면 우리의 얼굴에 새겨진 흔적들은 더 이상 부끄러운 결점이 아니라 우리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아름다운 무늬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진취적인 삶, 온전한 자기 사랑의 완성. 자신을 가꾸고 더 나은